일심정내 진시방삼세 일체제불 일심정내 진시방삼세 일체존법 일심정내 진시방삼세 일체현성승 아지자등 강론삼장 유언삼보 위작증명 나무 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본사 석가모니불 무상심심 미묘법 백천만근 백천만급난조우 하근문견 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의 대방광불화엄경 용수보살약찬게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진법신현재설법노사나석가모니 제혈의 광도연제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근본암전법륜의
삼매세력고 보현보살
즉금강신 신중신 죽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강신 신중신 신중유지신 유산신중 약신중
주약신중 유가신 유아신중 유예신 주수신중 유아신 유공신중
하신 유공신중 유공신 유공신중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야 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도설 하락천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변정천왕 광과천 대자재왕 불가설보현
문수대보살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그 금강의 왕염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비자 그여비구의
금강장 금강의 강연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비자 그여비구의 각등 우바세장
우바인 선제공자
기수무량불가설 연제공자 선지신 문수사리 제제일 여군의 원선주성미나해탈여해사 유사비모부사사 승열바라자행년 견자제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선주성 달여에서 법보회장여보 무렴주원 대왕왕
무렴 고바라화장자인
바시라선 무상선 사자빈신 바스밀 비슬지라거사인 관자제전여정치대천안주주지 다산박연주야신 보덕정강주야신 희목관찰중생신 오중생 엄해주야신 일체주야신 무수하주야신 정진역구원 오더원만구반여마야 천주광 변우동자 중에
적정음해주야신 대원정진역구 만구반여마야윈 천주광 중에가 연승정구의 탈장 요장자 무승근 체적정바라문자 적생동자 유동령 이렇고 삶은 수능 미진주무차법배운집내 상수비로자나불 어련화장세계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헌공제세계 역구여시상살법 666 상급여 3 1 11 역구일 수주명열의 삼보연 삼내세계성 화장세계로사나열의 명호사성제 거품 문명품 정행연수 수미정 수미정 상계창품
달장월장자무사 최적정바라문자 고자병 장엄대범 411 세계성 광명 보살십주금행품
갈신공등등법품
불성야마 천궁품
야마 천궁계창품
십행품여 무진장 불성도솔 천궁품
도솔 천궁계창품 십배양등
십지품 십정 십통 십인품 아성기품 여수량 보살주처불부사 열애십신상의
열애수
공덕품 보현행거 열애
이세가품 입법계
시위십만개 송경 39품 공송차경 신수지 초월심시변정가 자여시국도
만교 심영미로자나불
의상조사법성계 법성원유무이상
제법부동불내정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다중이 일중일체다중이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여견시 무량혼법즉일념 일념즉시 무량법 구세십세호상절인불장난격별성 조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성공화 이사명연무건정 지불보연대인견 용인의 삼매중원출려이부사의 우보익생만호공 중생수지의 지고행장본제 파식망상밀부대 무연성교차결 기가수분득자량 이다라니 무진보장엄 법계실보정 공자실제중소사 불해주동이부.
오늘 화엄경 강의 들어가기 전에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11권 책을 우리에게 받아들었습니다. 또 <clears throat> 이 강설 책에 생명을 불어넣는 점안 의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듯이 우리가 서문을 한번 크게 마음 담아서 읽는 것으로 점안 법회를 대신합니다. 모두 서문을 펼쳐주십시오.
부처님의 몸은 우주법계에 충만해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 중생들 앞에 널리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산천초목과 삼라만상이 그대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또 어디에 무슨 비로자나 부처님을 설명해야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산천초목과 삼라만상이 그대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기에 그 삼라만상 부처님 한 분 한 분을 설명해야 할 내용이 그렇게 많습니다. 이 우주 만유만큼이나 많습니다. 우주 만유의 역사만큼이나 그 역사 또한 오래입니다. 그래서 그 멀고 먼 우주 만유의 역사를 더듬어 가듯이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를 읽어갑니다. <clears throat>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뿐만이 아닙니다. 물 한 방울의 역사가 그렇고 바람 한 줄기의 역사가 그렇고 나뭇잎 하나의 역사가 그렇고 풀 한 포기의 역사가 그렇고 무심한 돌멩이 하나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하물며 천지 사회와 만물 가운데 오직 사람이 존귀하다는 사람의 역사와 사람의 마음의 역사야말 일러 무엇하겠습니까? 영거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오래고 오랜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를 읽는 일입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와 함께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그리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를 읽는 일입니다. 나아가서 찰나에 생겨나고 찰나에 소멸하는 마음의 역사를 읽는 일입니다. 일천개의 태양처럼 지혜의 눈을 크게 뜨고 그 길고 오랜 역사를 잘 읽어야 하겠습니다. 나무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나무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나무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오늘 <clears throat> 여섯 번째 39품 중에서 여섯 번째 품 비로자나 품입니다. 이 한 권이 비로자나 품 전체이기 때문에 아주 <clears throat> 간략하게 잘 정리됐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나눠드린 그 신문 그 맨 뒷면에 보면은 스님들께서 공부하시는 모습 사진하고 신도님들이 공부하시는 사진하고 화엄세계 장엄하는 출가 재가 공부 열기 환희심 이렇게 이제 타이틀로 나왔습니다. 뭐 스님들 다 불교신문 받아보셨겠지만은 그래도 또 참고로 신문사에서 또 이렇게 여러 부를 갖다 줘서 <clears throat> 한 부씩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 부씩 가져가셔서 자랑하십시오. 모든 신도님들에게. 아, 우리가 이렇게 공부한다. 아.
좋은 일이죠. 그것이 그냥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늘 내가 말씀드리지만은 무슨 좋은 일을 하면은 그걸 알려야 할 필요가 있다. 그것은 곧 동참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도 앞으로 함께 하자는 그런 그 권유의 뜻이 그야말로 권선, 좋은 일을 하는데 함께 동참하자고 하는 것을 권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뭐 상낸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저 열심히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뭐 상 좀 내면 또 어떻습니까? 마음속에서 이미 내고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나는 늘 그러죠. 상을 내더라도 보시 좀 해라. 상 내는 보시라도 좀 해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일은 세상에 알리는 게 그게 권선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권, 대방광불 화엄경 제20권이네요. 37쪽. 십행품이 앞부분에서 일부 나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십행품이 소개되는 것입니다. 벌써 20권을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한다는 게 참 무서운 거예요, 이게. 약 한 병 100정 이상 든 거, 그거 언제 이거 다 먹겠나 싶지만은 계속 하루에 한 알씩 먹다 보면 어느새 없어져 버려. <laughs> 그래, 꾸준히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방울물이 바위를 뚫는다고 하는 그 이치가 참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제7 무착행. 무착행은 이제 10바라밀 중에서 이제 방편바라밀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제 방편바라밀이라고 그렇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세계에 대한 무집착. 우리가 이제 무착, 집착을 버려라. 집착이 없어야 한다. 그런 내용이 제7 무착행 가운데 아주 여러 번 나옵니다. 이런 일도 집착이 없어야 되고 저런 일도 집착이 없어야 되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무수히 나오니까 이걸 가지고 스님들이 요 무착행 이 한 부분만 가지고 법문을 해도 한 시간 법문거리는 충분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세계에 대한 무집착 그랬어요. 불자야 하등이 보살마하살의 무착행이냐? 무엇이 보살마하살의 무착행? 무착행, 그 불자님들이 그 불명에 이런 게 많죠. 무착행, 또 뭐 무착심, 뭐 무착월 갖다 붙이기만 하면 뭐 이름이 몇 개 나옵니다. 이거 <laughs> 무착심 흔히 볼 수 있는 이름이죠.
불자 이 보살 <clears throat> 무착심으로, 집착 없는 마음으로, 그렇습니다. 집착 없는 마음으로 염념 중에 순간순간에 능히 아승지 세계하야, 능히 아승지 세계에 들어간다. 예를 들어서 이걸 <clears throat> 막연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도 잠에서 깨면서 만나는 상황 상황이 하나의 세계예요. 일어나서 세수하고 화장실 가고 그것이 그 하나하나가 상황입니다. 법당에 가서 예불하고 또 신도님들 만나고 가고 오고 하면서 만나는 모든 상황들, 뭐 혼자 택시를 타든지 자가용을 몰든지 버스를 타든지 전철을 타든지 그 모든 게 전부 하나하나의 세계예요. 우리가 만나는 상황마다 하나의 세계다. 그 아승지 세계 그대로입니다. 무슨 지구 같은 게 뭐 아승지 숫자가 있어서 그렇게 떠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루에도 무수한 우리는 세계를 접하면서 사니까 순간순간 능히 아승지 세계에 들어가서 아승지 세계를 엄정한다 그랬어요. 청정하게 장엄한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공자가 동쪽 나라 우리나라에 올라고 했어요. 그 예의지국이란 말을 듣고. 그런데 제자들이 아이고 동이, 그 사람들은 그 중국 중앙 이외 전부 오랑캐를 붙이잖아요. 오랑캐. 그 동이족인데 그 오랑캐 사는 곳인데 뭐 그것까지 가실 거 있습니까? 제자들이 그러니까 아니다. 거기는 군자가 사는 곳이다. 하루지유리요. 무슨 누추할 것이 있겠는가. 군자가 살면은 그곳은 바로 장엄이 된 곳이다. 군자로서 장엄된 나라다 이 말이에요. 금강경에도 장엄정토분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장엄정토분. 보살이 장엄불토부와 그랬어요. 보살이 불토를 장엄하는가. 이제 그 말 속에는 이미 그 당시 상식으로는 보살이 있음으로 해서 그 국토를 장엄한다. 그렇습니다. 나라에 훌륭한 사람이 있어야 돼요. 훌륭한 사람이 있으면 그 나라 값이 올라가고 격이 높아집니다. 그게 장엄입니다. 여기도 그렇잖아요. 아승지 세계를 장엄한다. 사실 제대로 된 수행자가 가는 곳은 그곳 어느 곳이 됐든지 그대로 장엄입니다. 사실 신심 있는 신도님들은요, 저 멀리서 먹물음만 펄럭거리면 벌써 그쪽을 향해서 예배하고, 아, 어느 절에서 오신 스님이 저렇게 나오셨는가, 그렇게 생각해요. 그 먹물옷이 있는 그곳이 이미 장엄입니다. 사실 신심을 가지고 보면은.
여기 뭐 엄정 아승지 국토라고 세계라고 하는 게 그 많고 많은 세계, 우리가 하루 동안에 접한 모든 상황들이 그대로 수행자가 거기에 참여함으로 해서, 수행자가 거기 있음으로 해서 그대로 장엄이에요. 그대로 장엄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근사한 자리에 안 올 사람이 왔다. 그러면 그 자리를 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자리를 버리는 수가 있고, 또 아, 그런 스님이 왔더라. 그런 사람이 거기에 왔더라. 이 하나의 사실 가지고 그 상황이 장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오셔서 자리를 빛내 주십시오라고 하는 말이 다 그런 데서 근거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수행자가 가면은 자리가 빛나게 돼 있고 자리가 장엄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장엄 아승지 세계호대 어세계 신무소창이라. 그렇지만은 내가 거기 가서 장엄이 되었다. 그곳을 내가 장엄했다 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마음에 집착이 없어야 한다. 근사하잖아요. 첫 구절부터 이렇게 근사합니다. 신무소창이라. 마음에 집착하는 바가 없나니라. 우리가 어떤 상황에 가서 어떤 좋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마음의 집착을 하지 않는 일. 그 다음에 삼보공양에 대한 무집착 그랬어요. 삼보에게 공양하는데 거기에서 집착하는 바가 없어야 된다. 왕이 아승지 제열애소하야 아승지 모든 여래의 처소에 왕예 가서 나아간다 이 말이에요. 가서 공양하고 예배하며 승사하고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되 아승지 화로서 꽃장은 여기도 꽃을 올려놨는데 참 예나 지금이나 정말 꽃 한 송이 제대로 제자리에 있으면은 정말 그 분위기를 싹 바꿔놓잖아요. 참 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 식물로 된 꽃도 그런데 하물며 진짜 꽃, 보살행이죠. 우리 화엄경에서는 보살행을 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화엄경 하는 화엄경의 의미는 그 꽃으로 장엄한다는 게 뭡니까? 보살행으로 세상을 빛나게 하는 것, 세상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 이것이 꽃으로 장엄하는 일입니다. 본래는 그거예요. 그렇듯이 비유죠. 화장실에도 꽃 한 송이 착 이렇게 꽂혀 있으면 그 화장실 분위기가 싹 다르잖아요. 그와 같이 보살행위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그렇게 아름답게 장엄한다, 뭐 그런 뜻인데, 여기는 이제 뭐 그냥 식물의 꽃으로 봐도 좋습니다. 아승지 향, 그리고 아승지 꽃다발, 그리고 아승지 도향, 바른향이죠. 그 다음에 말향, 가루향, 그리고 유복.
진보, 옛날에 여기 경에 나오는 의복이라고 하는 것은 천입니다. 누구 몸 체형에 딱 맞게 그 맞춘 옷이 아니에요. 그냥 천이에요. 누가 입어도 다 맞는 천. 그냥 천을 가지고 휘감았지. 인도는 지금도 그렇죠.